To 다음에 빈칸 나오면 문제 어떻게 푸십니까? 보기에 동사도 있고 명사도 있어요. 못 풀죠, 이 문제. 외우지 않으면 절대 못 풉니다. 음, 쌤, 전 to부정사랑 전치사 to를 구별 못하겠어요. 그럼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To 다음엔 동사 원형이야. 전치사 to 다음엔 명사지. 근데 요는 문제 풀러 가면 to 다음에 빈칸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to 다음에 빈칸이 나오면 동사 원형인지 명사나 동명사가 나올지는 내 스스로가 전치사 to를 알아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to부정사는 엄청 많잖아요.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도 있고 명사적 용법, 그리고 형용사적 용법으로 문장의 각 위치에서 품사 역할을 하는데 전치사 to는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to부정사를 공략하는 것보다 전치사 to를 외우는 게 빠르지 않겠습니까? 외워야 할 수 있다. 간단하죠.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to는 많이 없기 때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to가 아무래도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be dedicated to 명사 이렇게 외우시는 거예요. Be devoted to 명사 이렇게 외우시고요. 또 헌신하다 하나 더 be committed to 명사 이렇게 외우시는 거죠. Be look forward to 명사, prior to 명사, object to 명사 이렇게 외우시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따라서 전치사 to를 암기하는 것이 나머지 방대한 to부정사까지 알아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유일한 방법입니다.